예, 병원입니다.
예, 소방대 구급대원입니다. 환자 이송 구급대원입니다.
지금 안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지금 사람 많아요. 꽉 찼어요.
환자분 조금만 참으세요. 금방 병원에 도착합니다.
예, 소방대 구급대원입니다. 예, 선생님 자리 없어요. 예, 병원입니다.
지금 환자분 쓰러지셨거든요. 바로 가겠습니다.
위치가 어디시죠?
여기 복지동입니다.
근처에도 병원 있잖아요.
안 가고 싶은 게 아니라 지금 아무도 안 받아주니까요.
죄송합니다.
아우, 진짜 이러다 사람 죽겠네. 거기 병원이죠? 어? 뭐야, 왜 멈춰있지?
참 사람들 무심해. 그치?
뭐야, 누구세요? 뭐야, 차가 멈춰있어.
삶과 죽음, 뭐 그 중간에 있는 사람이 죽어가고 있는데 자기 일 아니라고. 그치?
진짜 너무한 것 같습니다. 사람을 왜 가려받아요?
만약 무심하게 말한 사람이 저기 쓰러져 있는 사람의 가족이라면 이렇게 얘기할까?
안 하겠죠. 본인 가족은 소중하니까.
한번 볼까? 뭐야, 여기 어디야? 안녕?
누구세요?
저기 뒤에 쓰러져 있는 사람 보여?
아빠.
병원에 사람이 꽉 찬 게 아닌데 네가 거절했던 사람, 저 사람이 너네 아빠였어?
제가 안 된다고 한 게 아니라 병원에서 안 된다고 막은 거예요. 저도 억울해요. 당신 가족이라는 걸 알았어도 과연 그랬을까? 제발 살려주세요. 저희 병원으로 오게 해주세요.
후회란 말을 나는 참 좋아해. 사람은 후회를 하면서 살아야 되거든. 그래야 본인이 뭘 잘못했는지 알지. 즐거웠어.
거기 병원이죠?
자리 없습니다. 아이씨.